안녕하세요, 캐퍼입니다. 이번에 플레이해볼 영웅은 유비입니다. 유비는 정글러로 사용되며 엄청 빠른 jungling 속도와 CC기 무시까지 겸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나오는 경우는 명세한이 서포트일 경우 이 정도에 나오고 데미지는 기가 막히게 세지만 자주 나오는 픽은 아닙니다. 유비의 패시브는 샷건을 발사해서 근접할수록 데미지가 강해지고 적 영웅에게 평타를 맞출수록 관통력이 증가합니다. 관통력 버프는 최대 12회까지 중첩 가능하고 타워나 넥서스 상대로는 샷건 근접 데미지가 적용되지 않습니다. 1번 스킬은 잠시 이동 속도를 증가시키고 평타를 2번 쏩니다. 2번 스킬은 돌진을 해서 적을 밀쳐냅니다. 벽을 넘을 수 있으며 적 영웅을 밀쳐냈을 시 쿨 타임이 2초 감소됩니다. 3번 궁 스킬은 사용 동시에 정화 효과를 내며 공격력이 증가하고 3초간 CC기 무시, 6초 동안 방어망을 생성합니다. 추가적으로 적 영웅에게 입히는 데미지에 비례해서 쉴드를 생성합니다. 아주 사기적인 스킬이죠. 유비는 근접 딜러보단 사거리가 길고 원딜러보단 사거리가 짧습니다. 하지만 데미지를 최대한 넣기 위해서는 근접 딜러처럼 적 영웅에게 붙어서 공격해야 합니다. 1번 스킬의 평타 강화 시간은 5초입니다. 이걸 미리 써서 1, 2평, 1평 기본 콤보를 넣을 수 있겠군요. 유비는 룬으로 피흡을 살짝 넣고 말씀만 들어도 jungling 하는 것에 피관리 문제가 없습니다. jungling 속도도 빠른 편에 속하죠. 단점은 이동기가 많은 영웅들한테 농락당하기 쉽다는 점, 그리고 근접하지 않으면 딜량 차이가 많이 난다는 점, 이 두 개가 있겠네요. 하지만 CC기가 주력인 영웅들에게는 유비 같은 카운터가 또 없습니다. CC기 무시해 쉴드를 잔뜩 만들었는데 또 때리면서 쉴드가 늘어나는 상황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유비는 CC기 법사들을 잡는 데에 되게 독보적입니다. 그리고 평타가 중거리 영웅이라서 원딜이 없어도 커버를 칠 수 있을 것 같아요. 거리가 은근히 깁니다. 자, 궁을 쓰고 싸우면서 쉴드가 계속 생기죠. CC기 영웅 상대로는 아주 좋은데 정말 깡딜로만 싸우는 영웅한테는 후반 가면 녹는 경우가 생기니까 상황 따라서 방템 하나 두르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팁을 드리자면 유비는 전사형 영웅으로 분류되어서 파이어의 원딜 방어력 관통 2배 효과가 적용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유비로 상대의 탱커가 많을 때는 파성추, 방관망치를 사셔야 40% 방어력 관통이 적용됩니다. 탱커는 최대한 뒷전으로 하고 딜러진부터 조져버리고 나머지 탱커를 잡으면 되겠죠? Come on. 자, 이렇게 해서 유비 플레이를 보여드렸고요. 명세한 잘하는 분과 정글 서포 듀오를 한다면 멱살 캐리가 가능한 영웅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눌러주시고 댓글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캐퍼였습니다. 캐바.